자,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식중독 들어가는데요. 그 들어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 먼저 복습을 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. 자, 복습 프린트 사. 어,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 확인을 합니다. 자, 일 번부터 보세요. 식품의 방사선 살균 시 주로 뭐를 이용한다 라고 했네요. 코발트 육십의 감마선을 이용을 하죠. 우리가 식품의 방사선 살균에 사용할 수 있는 핵종은 코발트 육십만 있고요. 어, 핵종으로는. 그 다음에 우리가 침투력이 좋은 감마선을 이용을 하죠. 그래서 코발트 육십의 감마선을 이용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 번. 물 백 리터를 표백분을 사용해서 사 피피엠 농도로 염소 소독하고자 할 때 필요한 표백분의 양은 그랬네요. 여러분 계산해 보셨죠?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면 팔백 나오죠. 팔백 밀리그램. 우리가 보통, 아, 뭐 보통이 아니라 사 피피엠이다 라고 하면은 일 리터 중에 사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다라는 소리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십, 아, 백 리터를 사 피피엠으로 만들려고 하니까요. 물이 이거에 백 배 있으면 되죠. 그러면 표백분의 양도 이거에 백 배가 있으면 됩니다. 그럼 이거는 백 리터 중에 사백 밀리그램이 녹아있을 때도 우리가 사 피피엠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. 근데 이 사백 밀리그램이 다 유효량이 아니에요. 거기 보니까 뒤에 유효 성분의 양은요, 오십 퍼센트밖에 되지를 않는다. 그러니까 백 개 중에 오십 개만, 오십 퍼센트만 어, 효, 유효량이죠. 그래서 이거를 오십분의 백 해서 곱해주셔야죠. 그래서 팔백 밀리그램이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에는 팔백 밀리그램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삼 번 차염소산 나트륨 이백 피피엠을요, 백분율로 환산하면 몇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 피피엠을요, 퍼센트지로 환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옛날에 이제 했던 거, 그런 그 농도를 퍼센트지로 백분율로 바꾸는 건요, 곱하기 백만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주의할 점은 단위를 통일시키면 돼요. 우리가 거기 보니까 이백 피피엠 어, 백만 분의, 어, 그 다음에 이백 밀리그램 곱하기 백 요거 해주시면 되지요. 똑같이 단위로 통일을 해서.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영 점 영이 퍼센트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이백 피피엠은요, 영 점 영이 퍼센트가 되죠. 자, 그 다음에 사 번 승홍, 석탄산, 크레졸은 몇 퍼센트? 우리가 이제 이 승홍이나 석탄산이나 크레졸 같은 경우는요, 살균 소독제로 이용하는 것들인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적정 농도라는 게 존재를 하죠. 그래서 승홍은 우리가 몇 프로를 이용하냐면 영 점 일 퍼센트를 이용을 했고요. 석탄산은 삼 내지 오 퍼센트 이용했죠. 크레졸은 삼 퍼센트를 보통 이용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오 번 미생물의 세포막 손상으로 살균 효과를 나타내며 사, 세척력은 약하지만 살균력이 강하고 냄새가 없고 자극성 및 부식성이 없는 것, 뭐냐면 역성비누에 대한 설명이죠.
자, 그래서 세척력 얘기 나오면 비누 얘기인데요. 세척력은 약하지만 살균력이 강한 비누, 역성 비누입니다. 그 다음에 육 번 에칠알코올. 여러분 에칠알코올, 에탄올은요 우리가 백 퍼센트가 아니라 몇 프로를 이용하냐면 칠십 퍼센트, 그쵸? 살균 소독 효과가 좋은 건